구독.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 금요일입니다. 놀다 오고 나서부터 감기 걸렸나봐. 잘 안 나와요 목소리가. 허리가 요새 왜 이렇게 아픈지 모르겠어. 계속 막 뭐라 해야 되지, 땡긴다 해야 되나, 불편하고 막 그렇고 그러는데, 자 오늘 아침도 활기차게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집에서 보일러를 틀고 있는데 이 보일러를 틀고 있는 건지 돌아가는 건지 뭐가 뭔지 모르겠어. 뭔가 춥다고 해야 되나, 집에서 보일러를 틀어도. 근데 또 뭔가 빵빵하게 틀기에는 뭔가 또 이제 금액이 크게 나올 것 같아서 무섭고, 그냥 확 틀어야겠어. 오늘 물류는 이 정도가 들어왔습니다. 정리하기 개귀찮아 진짜. 뜨끈한 곳에 누워가지고 쉬고 싶어 그냥. 제가 최근에 느낀 게 있어요. 한 4일 전에 자동차 보험이랑 이런 거 갱신 때문에 보험사 연락을 해가지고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었어요. 보험 이거 다시 갱신해달라 이렇게 말을 하면서, 제가 일을 하고 있으니까 이 멀티가 솔직히 말하면 어렵단 말이에요. 그때 또 타이밍 진짜 기가 막힌 게 막 전화 받자마자 막 손님 계속 들어와가지고 이거 하랴 저거 하랴 막 이렇게 하니까 너무 나도 막 스스로 짜증이 나는 거야. 근데 내가 이제 말귀를 못 알아들어가지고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하니까 그 짜증나는 말투인데 막 억누르면서 말하는 느낌 아시나요 혹시? 막 그러니까요 고객님 그런 식으로 말을 하는 거야. 근데 나는 근데 거기서 느꼈던 게, 나도 그런 제스처나 뭐 톤이나 그런 걸 들으면은 솔직히 저도 화가 난단 말이에요. 나도 혹시나 이 편의점 일을 하면서 내가 그 사람들이 모른다고 해서 나도 이런 식으로 손님들한테 좀 소홀하게 대했던 적이 있던가 이렇게 생각을 해봤거든요. 근데 나도 몇 번 있었던 것 같아. 근데 이게 진짜 잘못된 것 같더라고. 당연히 모르는 사람들이 있기도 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조금 이해시켜 주려고 해줘야 되는 건데, 뭔가 자기가 아는 게 전부라고 엄청 짜증나는 목소리 톤으로, 그건 좀 잘못된 것 같더라고요. 그런 사람들 덕분에 뭔가 이 전화로 다시 또 깨달았던 것 같아요. 진짜 필요할 때는 막 굽신굽신 대면서 이제 뭔가 다 하고 나서 보니까 그 뭐라 해야 되지, 너 어차피 보험 안 할 거잖아 이러면서 그런 느낌 깨더라고요 좀. 근데 한 이제 아주머니 억양을 가지신 상담원들이 있었는데, 말하는 뽐새가, 이건 다 싸잡아서 말하는 거 아닙니다. 말하는 뽐새가 진짜 좀 싸가지가 없더라고. 짬찬 사람들 진짜 싸가지가 너무 없어가지고, 저도 막 그냥 전화로 막 싸울까 이 생각 했었는데 싸워서 좋을 것도 없고 그냥 내가 참으면 다 넘어가는 거고. 와, 목이 계속 아파가지고 먹어야 되겠다. 와, 이거 진짜 이거 안 먹으면은 나 못 살아.
아니 요새는 술을 막 잘 마시고 싶고 막 그러는데 그래서 좀 한번 극복을 해보려고 합니다. 뭐 맥주나 하이볼 이런 거에 좀 빠진 건 아니지만 와인이나 양주, 위스키 빠져가지고 한번 좀 그 술 맛을 즐길 수 있도록 해보려고요. 극복해보려고. 뭐 이 세상에서 안 되는 거 없다지만 이 술이라는 게 즐기면 엄청 좋은 것 같고 과하면은 부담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좀 즐기고 싶어가지고 이게 술자리라는 게 뭐 엄청 막 과하게 마시고 그런 사람도 많겠지만 저는 그냥 제 주량에 맞게 조금씩 막 즐기면서 그냥 그 순간만은 좀 행복하게 보내고 그러고 싶단 말이에요. 제 주량이 약할지라도 맛있게 즐기고 싶어가지고. <coughs> 진짜 제일 열받는 게 뭔지 알아요? 배가 아픈데, 배가 아파가지고 막 똥이 마렵잖아요. 근데 진짜 급해가지고 엄청 막 꾸역꾸역 참고 막 진짜 나올 것 같을 때 그때 이제 내가 뛰쳐나가서 1분 안에 누구 온단 말이에요. 근데 그 타이밍에 누군가 누구 있어요. 아니 진짜 나 아니 이 아침에 누가 누군가 도대체 양보 안 되나? 나 진짜 급한데 진짜로. 제가 오랜만에 이렇게 패딩을 입었는데 이렇게 입은 이유가 있어요. 또 몸이 안 좋아 지금. <laughs> 아니 뭔가 <coughs> 감기 몸살 같긴 한데 뭐라 해야 되지, 목이 아파. 그냥 목이 아프고 기침이 그 목이 아파가지고 나오는 기침 느낌이야. 좀 얇게 입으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옷을 좀 두껍게 입으려고 매장에 돌아다니는 패딩 유니폼 입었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입죠. 나도 이제 편의점 시작한 지 2년차 넘었고. 네. 근데 그것보다 진짜 좀 열받는 건 요새 왜 이렇게 애들 민자들이 왜 이렇게 성인까지 5일도 안 남았단 말이에요. 근데 이 새끼들 이거를 그거를 또 그새 못 참고 막 그 정부 24인가 그거 보여주면서 당당하게 오더라고. 찍으면 또 삐삐삐삐 이런단 말이야. 절대 안 된다고 했지. 날씨가 왜 이렇게 춥냐 근데. 너무 추워 진짜 바깥에. 오늘 영하 몇 도야? 영하도 아니네. 2도인데? 2도인데 개 추운데? 뭐지? 잘못됐는데? 아니 후루룩 못하겠는 게 기침 날 것 같아. 빌라 맛있네.
이게 몸이 아프고 막 오한이 있고 이러니까 다 하기가 싫단 말이에요. 여러분들도 아프고 나면은 솔직히 아픈 게 우선이지 뭔가 책임감을 가지고 일에 대한 열정이 없어지잖아요. 근데 여기서 참 이 서비스직이라는 거는 내가 아픈 걸 표현한다고 해서 손님들이 내 마음을 이해해주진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이해를 바라는 건 아니지만 처음 보시는 손님도 계셨고 많이. 근데도 내가 몸이 아프다는 이유로 나는 빨리 계산을 하고 창구에 들어가서 뜨신 바람 맞으면서 그렇게 있고 싶은데, 아니 여기 사장이냐, 그럼 뭔가 이유 없는 말들을 계속하면서 자꾸 말을 이어가려고 하더라고요. 근데 거기서 내가 또 아프다고 죄송한데 제가 몸이 아파서요 이렇게 말하는 것도 참 웃기잖아요. 그래서 그냥 안 아픈 척 하면서 그냥 좀 자연스럽게 넘어가려고 했는데, 내가 몸이 아프니까 뭔가 이 응대라고 해야 되나요? 응대조차도 좀 시원찮게 하고 안 좋은 것 같아. 몸이 아프면 안 된다는 거를 진짜 좀 제대로 뼈저리게 느꼈고. 아니 이거는 퇴근 버프인가? 퇴근하려고 하니까 몸에 오한? 그것도 그렇고 몸살? 막 머리 두통 이런 것도 다 사라졌어 지금. 그리고 나 원래 평소 같았으면 머리가 진짜 아프단 말이에요. 이거 모자 하루 종일 끼고 다니면. 근데 머리가 안 아파. 많이 안 먹고 이러니까 살이 좀 빠진 기분이야. 기침을 좀 해가지고 목에, 아, 이 새끼가 진짜. 오늘은 뭐 크게 아픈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진짜 다행이라는 거는 내일 제가 휴문 날이다 보니까 진짜 다행이죠. 네, 진짜 다행입니다. 몸살 감기가 나와가지고 오랜만에 진짜 처음으로 죽을 시켰습니다. 이건 잡채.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제가 금요일부터 뭔가 몸살 기운이 살짝 있었어요. 다음날 토요일에 어차피 제가 쉬니까 쉬면은 좀 나을 것 같다 싶어가지고 어제 아까 토요일날 푹 쉬었는데 이게 푹 쉬어도 낫지가 않더라고요. 처음에는 코로나인가 싶어가지고 코로나 검사도 해보고 다 해봤는데 코로나는 아니었고 그냥 독감 같더라고요. 원래 한 번 아프면은 좀 심하게 아픈 편이기도 하고, 예전 같았으면은 제가 이제 아파도 출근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다 보니까 출근을 해가지고 좀 아픈 거 꿀꿀 참고 그랬는데, 이번에는 좀 뭔가 운이 좋게도 일요일에도 제가 쉬게 됐습니다. <coughs> 몸이 아프니까 뭔가 진짜 막 다 하기가 싫더라고요. 아프고 싶어서 아픈 게 아니라 진짜 이거는 그냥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편의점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고 방지를 한다고 해서 방지가 되는 게 아니거든요. 친형은 또 이제 네가 뭐 싸돌아다녀서 그런 거다. 그냥 진짜 아무것도 하질 못했어. 하루 종일 누워있는데, 그것도 하루 종일 누워있으면 또 안 좋은 게 온몸이 쑤시단 말이에요. 지금도 허리가 막 쑤시고 이러는데 살짝 오한기도 많이 사라진 것 같고 두통도 많이 사라진 것 같고, 일단 무엇보다 몸에서 땀이 엄청 많이 나오고 있어요. 아, 진짜 나도 아프기 싫은데 아프니까 막 짜증나고 이래요, 진짜로. 오늘 물류는 이 정도가 들어왔습니다. 아니 이게 뭔가 어제 근무를 해준 거는 당연히 너무 고마운데 좀 짜증나는 거는 기본적인 게 없습니다. 뭔가 아픈 몸인데도 불구하고 이 새끼는 배려마저 없구나. 그냥 지 메이플 하는 게 더 소중하고. 아, 내가 진짜 우리 친형을 진짜 욕하고 싶지도 않은데, 아픈 게 뭐 벼슬이고 그런 건 아니지만 아프면은 조금이라도 이해를 해줘가지고 뭔가 더 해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아, 진짜 좀 서럽습니다, 진짜로. 아, 진짜 얘네 다 있는 것들이잖아. 근데 왜 안 채우냐고. 근무를 해줬으면은 좀 기본적인 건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아, 진짜 이러니까 너무 막 기가 빠져요. 지금 그냥 다 하기도 싫고. 제가 진짜 미친 듯이 깨달은 건데 진짜 편의점 그만두고 싶어요, 진심으로. 내가 어떻게 저런 사람이랑 같이 일을 하게 됐는지도 모르겠고, 이미 몇십 년간 같이 살아오면서 좀 느꼈던 게 있었을 건데 나도 왜 그거를 진짜 같이 생각을 못 해가지고 왜 같이 일을 하게 되었을까. 진짜 엄청 많은 후회를 하고 있어요. 빨리 그냥 따로 가고 싶습니다. 근무자들에게 하는 말이 있어요. 아침에 오전 근무자들이 만들어주는 유통기한 리스트를 100% 믿지 말라. 누구나 실수할 수도 있고 그냥 그 사람을 안 믿는다기보다는 그냥 그 사람이 놓칠 수도 있다는 거를 생각하고 우리가 한 번 더 유통기한을 확인해주고 이런 습관을 들이라고 제가 항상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다 어제 나온 상품들입니다. 안 뺐어요. 그러니까 우리 오전 근무자가 적어놨던 것도 안 뺐어. 아, 진짜 좀 멘탈 나갑니다. 본업에 열중할 거면은 그냥 차라리 나한테 편의점을 다 넘기고 본업에 열중하던. 아, 이게 또 내가 아침에 형을 진짜 많이 욕했잖아요. 욕하고 나서 형이 몇 시간 뒤에 연락 와가지고 만둣국을 시켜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욕한 게 괜히 미안해지는데? 여기 만둣국이 진또백이라면서.
와, 야, 만두 많다. 맛있네. 아, 친형한테 당했다 진짜로. 금요일인가 토요일 날에 형한테 문자 하나가 왔었어요. 전기세가 이번에 180만원이 나왔대. 엥? 하면서 내가 근데 그때는 이제 몸이 아팠어가지고 막 그냥 이 전기세나 뭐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었단 말이야. 사진을 보내면서 이거 전기세 180만 원 나왔는데 뭔 일이냐, 뭐 쓴 것도 없는데 우리는 히터도 안 틀고 전기난로밖에 안 트는데 이게 어떻게 180만 원이 나오냐, 이렇게 이제 나한테 막 따졌단 말이야. 나는 뭐 나중에 해결하자는 식으로 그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고 나서 오늘 월요일 날에 형한테 다시 이제 나한테 전화가 오는 거예요. 몸 괜찮냐면서 이렇게 전화 와가지고 그 전기세 어떻게 해줄 건데 묻더라고. 종소세까지 보태주고 전기세까지 보태주면은 나는 도대체 14시간 일을 하면서 내가 지금 뭐하러 여기 편의점에 있는 거지? 우리는 돈을 벌려고 하는 건데 왜 세금이나 전기세나 이런 게 이렇게 엄청 크게 나가지? 이 생각이 갑자기 문득 들면서 막 짜증이 나는 거예요. 내가 그래서 이거 전기세 있는 걸 한번 찾아봤어요. 찾아보고 있는 와중에 형한테 다시 연락이 오더라고. 뭐 때문에 전기세가 이렇게 많이 나왔지? 이러면서 혼자 곰곰이 생각을 했었어요. 아무리 그 생각을 해봐도 정답이 없는 거야. 아니 진짜 우리는 전기난로밖에 안 트는데 어떻게 이게 작년에도 똑같이 나와야 되는 건데 생각이 드니까 이제 미치겠는 거죠. 그래서 다시 이제 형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아 이거 아무래도 전기난로가 고장나가지고 그 전기난로 때문에 진짜 전기세 많이 먹는 것 같다 말을 했는데 형이 일단 그때 밥 먹고 있는다면서 끊으라 했거든요. 아니 어쨌든 결론은 전기세 관리비 고지서를 받는데 아니 똑같은 거야 저번 달이랑 금액이. 새끼 이거 사기쳤구나. 아니 카톡 와가지고 이러더라고요. 거짓말이라고. 그래도 뭔가 해피엔딩으로 끝났다. 진짜 이번 감기가 참 독하고 목도 많이 아프고 제가 1년에 한 번은 진짜 크게 아픈 것 같은데 올해가 가장 심하게 아팠던 것 같아요. 원래 이 정도로 막 힘들고 그러진 않았지만 작년에 비해 올해가 진짜 역대급이었다. 죽을 만큼 막 진짜 힘들었습니다. 이제 퇴근까지 1시간밖에 안 남았는데 좀 전까지 계속 쇼카드 작업하고 왔습니다. 오늘이 12월 30일입니다. 내일 쇼카드를 하자니 내일도 아플 수도 있다 이 생각이 드니까 조금 더 나을 때 오늘 할 일을 미리 다 끝내놓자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좀 일찍 했습니다. 아니 나 원래 집에서 엄마가 해준 거 제육볶음 있단 말이에요. 먹을라 했었는데 와 밥하려고 쌀 막 뒤적거리고 있었는데 쌀벌레가 그래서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쌀 버리고 왔습니다.
그래, 밥을 왜 해먹어? 오늘 물류는 이 정도가 들어왔습니다. 아니 아직 몸이 안 나았어요. 다 아프면은 나만 손해다. 이제 고향으로 가시는 거예요?
뭐 당분간 김천에 있다가 2월까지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진짜요?
네.
아니 몸이 나을 기미가 안 보이는데 진짜로. 그 만둣국을 끓여 먹으려고 하거든요. 또 이게 삼각김밥 이렇게 볶아 먹는 게 또 별미거든. 아, 씨, 왜 맛있냐 이거? 아니 들어간 것도 없는데 왜 맛있지 이거? 다시다의 맛인가? 와, 몸이 진짜 싸르르 녹는다. 이거는 간을 안 하니까 좀 그렇네. 오히려 좋아. 아, 식욕이 안 생겨 그냥. 최근에 4일 동안 와, 독감? 진짜 심하게 아파가지고 아무것도 못했어요. 오시는 손님들마다 나한테 묻더라고. 아이고 어쩌다가 그렇게 감기 걸렸어요. 아 진짜 이게 막 몸이 아프니까 지치더라. 즐겁지가 않아 하는 게. 그래서 다시는 안 아파야 되겠다. 그리고 예방이란 예방 그런 접종 같은 거는 다 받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도 했고, 아프면 나만 손해인 것 같아요. 어쨌든 여러분들 절대 아프지 마시고요. 올 한 해 오늘이 12월 31일입니다. 대단히 수고하셨고 다음 연도 내년에 봅시다 우리. 아, 올해는 진짜 너무 안 좋게 끝난 것 같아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